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거 이겼어요. 하하, 시청자분들. 자, 이제 드디어 까꿍프로가 뭔가 좀 하는 거 아니야? 자, 어떻게 두더라도 이 두 점을 살리긴 힘들 것 같은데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면 이 석점을 잡거나. 맛보기입니다. 기가 막히죠? 맛보기죠? 음, 이렇게 뒀죠? 그러면 두 점을 잡았기 때문에 이건 상당히 득을 봤다고 봐야 되겠죠? 자, 이러면은 역전 아니에요? 어, 이러면은 제가 이겼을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를 두고, 자, 지키는 게 보통인데요. 어, 손을 뺄 수도 있겠습니다. 왜 여기를 이렇게 지켜야 될까요? 지킬 때? 나중에 여기 젖힘이 선수가 됩니다. 상대가 여기 젖히는 것은 선수가 안 되거든요. 흑이 젖혔을 땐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킬 바에는 이렇게 지켜라. 어, 이게 패가 아닙니다. 자, 왜 패가 아니냐면 이 모양은요, 이쪽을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뻗는 것은 안 됩니다. 뻗으면은 이제 조여가지고 패인데 이렇게 두게 되면은 양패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헷갈리는 모양인데요. 여기를 먹여치면 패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패일까요? 아닐까요? 따지고만 한다면 먹여쳐서 패가 되죠. 하지만 이쪽을 빠지는 수가 있죠. 여기에는 아무 수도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흑이 한 집밖에 없는데요. 흑선으로 흑을 살리는 겁니다. 첫 수는 빠지는 건데요. 만약 백이 젖힌다면 기에 큰 수가 납니다. 일단 붙이게 되면 다른 것은 젖혀서 차단할 수 없죠. 찝더라도 있게 되면 젖혀도 치중해서 나가더라도 쌍립을 서면 나가도 막아서 궁돌이를 펴도 백이 잡혔죠. 이쪽을 젖히는 수가 어려운데요. 이것도 먹여치게 되면 따는 것은 환격이죠. 이 한 점을 따도 따서 백을 잡고 흑이 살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백이 빠졌을 때 흑이 빈상을 하게 되면 백 넉 점이 잡히는데요. 백이 젖혀도 들어가게 되면 조여도 들어가서 조이더라도 들어가게 되면 이어도 백이 잡혔죠. 하지만 백에도 좋은 수가 있죠. 여기가 이어졌기 때문에 젖히는 수가 있죠. 이 흑이 잡힙니다. 이 끊어가는 게 됩니다. 이게 왜 끊어가는 게 되는지를 좀 보여줄게요. 이게 망합니다. 뭐 이런 데 뒀다가는 너 망하죠. 늘어도 망합니다.
이것도 안 되죠? 단치고. 이으면 여기가 있어요. <laughs> 기가 막힌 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 수를 못 봤습니다. 여기를 끊어가는 거 못 봤어. 자, 이거는 여기를 단수치고 딸 때 단수치면 죽이죠. 일단 여기 끊어가면 이어도 단수가 있죠. 따도 단수, 이어도 죽입니다. 반갑습니다. 백선으로 흑 두 점을 잡는 건데요. 이쪽 나릴자 장문은 단수를 치면 나가도 나가서 젖히더라도 빈생각을 하면 탈출이죠. 하지만 정말 기가 막힌 장문이 있는데요. 이쪽을 나릴자는 겁니다. 나가는 것은 막아서 단수를 쳐도 나가게 되면 탈출이 안 되죠. 먼저 단수를 쳐도 나가게 되면 뛰어도 찔러서 나가도 단수죠. 여기도 마찬가지. 찌르게 되면 나가도 단수입니다. 입구자를 하는 것도 단수를 치면 이어도 단수를 쳐서 나가도 단수죠. 죽입니다. 자, 시청자분들, 이게 촉촉이죠. 촉촉이라고 여기를 받으면은 제가 위험합니다. 하지만 여기를 받지 않고 한 점을 단수 쳐가지고 장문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 나가면 단수 치고 나갈 때 장문 씌우면은 여기를 단수 칠 수 없죠. 그러면은 이것도 잡혔고 이것도 잡혔죠. 단수 치고 나갈 때 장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흑이 다 죽었습니다. 나가면 막아서 던졌습니다. 반갑습니다. 백일곱 점이 잡혀있는데요. 이 흑과는 수상전이 안 되죠. 하지만 흑 석점을 잡는 수단이 있는데요. 초수는 찌르는 겁니다. 막을 때 끊게 되면 단수를 쳐도 나가서 있더라도 이쪽을 막게 되면 나가도 막아서 빈축입니다. 나가더라도 막아가면 흑이 잡혔습니다.